안녕하십니까, 조스타입니다. 오늘 이렇게 또 출고가 있어서 출고기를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은 총 세 대의 출고가 있습니다. 오늘은 전시장에서 두 대, 대전에서 한 대, 그래서 총 세 대의 출고가 있는데 BMW 모델 중에도 가장 인기 있는 모델도 출고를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 출고할 차량은 어, BMW 대표 SUV 모델이고, 그리고 대표 SUV 모델 중에서도 가장 좋은 효율성을 담당하고 있는 바로 X5 사오이 M Sport 차량입니다. 자, 어, M Sport 사오이 피 투 다시 쓰리 모델이고요. 외장은 카본 블랙이에요. 그리고 실내는 모카 시트. 짠. 겨울철이라든지 출고차가 많이 올 때는 이렇게 작업이 다 완료된 차들은 이렇게 차량 삼 층으로 좀 차를 올려서 보관하기도 합니다. 보관이 사실 굉장히 좋습니다. 네, 출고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이게 카본 블랙인데 진짜 인기 많아요. 화이트야 뭐 워낙에 인기가 많은 컬러기도 한데 이 카본 블랙은 비엠더블유에서도 진짜 굉장히 또 시그니처 컬러기도 하고, 브랜드가 아무래도 이렇게 엠블럼 자체가 이 블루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블루톤이 나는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립니다. 옵션이 조금 삭제된 모델이에요. 정규 버전보다 한 삼백만 원 정도도 저렴하기도 하고, 디스카운트 고려하면 그거보다 좀 더 차이가 더 많이 납니다. 이제 차이가 있는 점은 일단 이 가죽 시트 재질이 어, 기존의 엑스파이브가 이제 메리노 가죽 시트가 들어가거든요. 이거는 버네스카 가죽이 들어갑니다. 버네스카 가죽은 어, 당연히 소가죽이긴 한데요, 메리노보다 이제 한 등급 아래기도 하고 약간 질감이 살짝 거치기도 하고, 그래서 내구성적인 측면에서는 아마 메리노보다 더 유리할 수 있고요. 사실 이렇게 멀리서 보거나 하면 잘 몰라요. 만져보거나 두 개를 직접 비교하면 그때야 좀 알 수 있고요. 또 빠진 부분이 이렇게 보시면 통풍 시트가 없습니다. 어, 이 부분 때문에 고객님이 많이 고민하셨는데 지금 겨울철이기도 하고 나중에 여름철에 뭐 통풍 시트 외부에서 작업하는 거를 좀 고려해 보시겠다, 그렇게 해서 결정하게 됐고요. 타공이 안 돼 있어요, 시트 자체가. 그래서 시트 질감은 되게 좋아요. 이렇게 통풍 시트가 들어간 차들은 타공이 돼 있어서 나중에 이 구멍으로 예를 들어서 뭐 이물질이 들어갈 수도 있고, 아무래도 가죽의 질감, 그 천연 가죽의 질감을 느끼기에는 조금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 이 컴포트 시트라고 해서 지금은 뭐 등받이라든지 이렇게 조절이 되지만 기존 정규 버전에는 조금 더 세밀하게 조절이 돼요. 근데 뭐 어찌됐건 수동으로 해서 앞에도 조절되고 기능적인 부분은 똑같습니다. 이 X5 사오이 모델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이 플러그인 모델이 굉장히 많잖아요. 비엠더블유에서 뭐 삼삼공이, 뭐 오삼공이, 그리고 뭐 칠사오이, 뭐 X5 사오이, 엑스쓰리 삼공이 이렇게 많은데, 대부분의 플러그인 차량은 그 배터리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아무래도 조금은 그 마이너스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하부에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연료 탱크가 좀 올라오거든요. 근데 엑스파이브의 장점은 트렁크 공간에서 그 좀 손실되는 부분이 거의 최소화됩니다. 원래 엑스 쓰리로 비교하다 보면 이렇게 많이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요 정도? 이렇게 좀 턱이 이렇게 한 요 정도 올라와 있어요. 근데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그래서 X5 사오이는 전기차의 좀 불편한 부분, 전기차가 뭐 굉장히 혁신적이긴 하지만 좀 불편한 부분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을 좀 보완할 수 있고, 육십 킬로미터 내외에서 전기로 주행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출퇴근 거리라든지 뭐 어느 정도 개인차가 있겠지만 충분히 전기차, 준전기차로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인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트렁크 공간 굉장히 넓고요. 출고 준비는 제가 좀 어느 정도 해놓은 상태고요. 아, 컬러 너무 예쁘다. 썬팅도 이렇게 깔끔하게 블랙으로 했습니다. 휠 디자인 너무 예쁘죠? 기본적으로 Y 스포크에 휠 인치가 이십일 인치예요. 굉장히 크고 M 스포츠 브레이크도 다 탑재되어 있고. 이게 오늘 첫 번째 출고할 차량을 준비했고요. 두 번째 출고할 차량을 보러 가겠습니다. 두 번째 출고할 차량을 보여드리려고 지하에 왔는데요. 날씨가 춥네요, 진짜 이 겨울이라. 오늘 두 번째 출고할 차량은 어, 비엠더블유에서 진짜 최고 인기 모델입니다. 가장 판매량도 많은, 그 판매량도 많고 인기도 많은 모델 중에도 가장 인기 있는 컬러인 저랑 똑같습니다. 오이공아이 M 스포츠 이십삼 년식 차량입니다. 짠. 제가 구매한 차량 똑같고 다만 연식은 이십삼 년식입니다. 이렇게. 자, 사실 이십이 년식이랑 이십삼 년식이 차이가 없어요. 차이가 만약에 뭐가 있냐라고 하면 딱 한 가지. 어, 이십삼 년식이 지금 현재는 버전이 두 가지인데, 바로 기존에 있던 그 디스플레이 키라고 있었잖아요. 좀 크고 화면이 나와서 액정이 있어서 뭐 각종 정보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어, 키, 디스플레이 키가 있었는데 이제 그게 삭제되고 이렇게 스마트 키 두 개와 디지털 키 이렇게 해서 총 세 가지가 나옵니다. 그래서 기존에 있었던 디스플레이 키가 삭제됐고요. 그 버전이 하나 있고, 다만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디스플레이 키가 삭제됐지만 트렁크 킥 모션이 추가됐어요. 왜 안 되지? 그쵸, 이렇게. 사실 실생활로 이 컬러를 더 좋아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 이 옵션을 이렇게, 그쵸? 오 시리즈는 이렇게 꼬냑 시트와 블랙 시트 두 가지가 있는데, 꼬냑 시트는 정말 밝고 화사합니다. ambient light랑 조합되면 굉장히 고급스럽고 실내도. M 스포츠는 trim 자체가 이렇게 무광의 알루미늄 롬비클 타입으로 들어가서 조금 더 스포티한 컨셉을 보여줍니다. 럭셔리는 trim이 좀 다 다릅니다. 그 유광으로 된 우드 trim이 들어가요. 시트는 아무래도 좀 밝은 꼬냑 시트가 좀 인기가 많은 편이긴 한데 뭐 기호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블랙 시트가 깔끔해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꼬냑 시트 같은 경우가 이런 허벅지 부분에 이염이 좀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래서 어, 차에 대한 관리를 좀 필요하시고 스트레스 받기 싫다 그러시면 블랙이 낫고, 또 이렇게 화사한 느낌이 좋다 그러면 꼬냑 시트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출고 준비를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고 준비가 끝났고요. 이제 첫 번째 출고 고객님이 오시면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뭐 그냥 주차장이나 아니면 여건에 따라서 고객님 댁 앞에서도 받기도 하고 막 그런데 가까이 또 사시니까 이런 데서 받으시면 좋고, 이게 뭐냐면 저희가 보증 연장 행사를 해요. 근데 이 일반 보증 같은 경우가 보통 이렇게 이 년이에요. 여기 있는 항목들이 오 년 이십오만 원으로 연장하는 거고, 그다음에 일 년에 만 이천 킬로미터까지는 전면유리, 뭐 사이드미러, 타이어 이런 거 다 보상하는 제도가 있습니다. 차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박수 한번 안 쳐주시나요, 친구? <laughs> 축하드립니다. <laughs> 리본까지. 남자끼리 리본은 좀 그렇지만 그래도 아, 축하드립니다. 아, 그럼요, 당연하죠. 어, 그 썬팅 빼고 나머지 작업 다 완료해놨고요. 차 한번 안에 열어서 보시고 차 한번 보세요. 일단 비닐 좀 벗겨드릴게요. 비닐, 아, 벗기, 작업하니까 벗기지 마세요. 그냥 나중에 벗기시면. 리본은 재활용입니다. 또 이렇게 보면 또 느낌이 또 다르죠. 자, 아무튼 고객님, 네?
밖에서 보니까 느낌이 다르네. 밖에서 보니까 느낌이 달라요.
느낌 다르다니까요? 너무 멋있잖아요. 아무튼 고객님 너무 축하드리고, 그 차량 또 모르시는 거 있거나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말씀 주시고 네, 잘 가십시오. 악수라도 한번 영상에 잘 남기겠습니다. 오. <laughs> 알겠습니다. 또 궁금한 거 있거나 아니면 센터 오실 때 연락 주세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가십시오. 네. 마지막 가는 영상 남겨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첫 번째 출고가 끝났습니다. 다시 바로 두 번째 출고 준비하겠습니다. 정말 식사 맛있게 하십시오. 네. 두 번째 출고 차량 엑스 파이브를 준비하려고 왔습니다. 이거는 Arctic Gray. Arctic Gray는 약간 네이비 톤이 살짝 도는데 조금 어두운 톤의 쥐색이고, 오늘 출고할 차량은 카본 블랙 X5 사공 사오이 M Spt. 또 출고장으로 내려가지고 출고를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리본도 이쁘게 달고, 리본은 제가 볼 때 이 각도가 제일 이뻐요. 출고 준비를 마쳤습니다.
출고 준비는 끝났는데 그 고객님께서 골프백 두 세트를 좀 요청하셔가지고 두 세트를 좀 준비해서 세팅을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남성용 하나, 여성용 하나 요청하셔가지고 골프백을 좀, 사실 기본으로 나온 건 없고요. 지금 이 고객님 같은 경우는 따로 구매하셨고, 뭐 구매하는 방법, 그 다음에 구매하는 차종에 따라서 일부 드리기도 해요. 근데 그거는 좀 여러 가지 이해관계를 좀 봐야 될 필요성이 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남성용 골프백. 가죽으로 돼 있어가지고 그 조금 무게는 나가요. 근데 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 때는 많이 타겠죠? 이게 여성용. 여성용의 또 포인트는 이렇게 사선형으로 이렇게 퀼팅이 되어 있고 바퀴가 있어요. 바퀴가. 백을 들고 다니기 어려우니까 바퀴 있는 게 사실 필수입니다. 두 세트 준비했고 차량도 준비했고 이제 출고 고객님 오시면 출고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저는 많이 보셨죠? <laughs> 반갑습니다. 안녕. 아, 안녕, 반가워. 대표님 처음 뵙겠습니다. <laughs> 야.
아, 수고하셨어요.
<laughs> 그 약정서 사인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예,
그냥 이름, 사인, 이름, 사인. 준비는 일 층에 다 해놨고요. 일 층으로 가시죠.
예.
예, 가시.
얘들아, 스탑.
<laughs> 아들, <laughs> 아들. 일 층 가서 하자, 일 층. 애들은 진짜 핸드폰 어쩔 수 없죠. 뭐. 아, 가시죠. 네, 앉으십시오.
여기 앉아, 여기 앉았으면은 우리 좋은데.
그래, 소파에 앉아. 여기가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출고장이 있는 지점이어서 이렇게 고객님 오시면 별도 공간에서 또 출고를 할 수 있고, 겨울이나 여름 계절에 상관없이 좋은 환경에서 할 수 있는 또 장점이 있어요. 네, 설명드리고, 이거 골백 고객님 맞죠?
어, 어, 아니 이게 그, 색, 그 색깔이잖아.
딱 원하시는 거?
흰색 말고.
아, 착각했다.
어, 그 흰색 말고.
아, 그레이 색깔. 어, 바꿔드릴게요.
예, 예,
네, 좋은데 약간 무겁잖아요, 그죠?
예, 예.
들어보면 그걸로 바꿔드릴게요. 착각했네, 제가.
와, 나 좀 찍어줘봐.
<laughs> 박수!
오, 박수.
<laughs> 별로 반응이 없어요.
어, 네,
축하드립니다. 이야, 그죠? 그쵸? 이 색깔 사모님이 더 원하셨다, 그죠?
네.
네, 카본 블랙이고요. 실내 보시면 실내도 이게 모카 시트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카본 블랙의 모카가 확실히 그 고급스러움에서는 거의 최고인 것 같아요. 액세서리 제가 좀 준비했고요, 고객님.
예.
보면 뭐 우산이랑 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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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도주스 가, 이따 갖고 와라 해야 되겠다. 네. 우산하고 키링 뭐 이런 거 준비했고요. 번호판부터 달아드리고 하고 등록증하고 다 들어있거든요.
음.
다 있어요. 음, 사진 한번 찍읍시다, 우리. 이게 양쪽으로 서야 돼요, 양쪽으로. 우리 큰아들이 이쪽, 작은 아들 저쪽.
양쪽으로.
김치.
야, 마스크 벗어도 되고 내려놔.
아, 그래, 마스크. 아, 거기 잠깐만. 트렁크, 아, 잠깐만. 트렁크 한번 닫을게요.
하나, 둘.
<laughs> 시동을 키면 그냥 브레이크 밟고 버튼 누르면 되는데 이게 시동 킨 거예요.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의 진짜 장점은 정말 정숙합니다. 연료탱크가 지금 없으니까 기름을 꼭 가자마자 넣으세요. 지금 현재 모드는 일렉트릭 모드입니다. 이렇게.
이제 이거 빼면 안 돼요?
차, 어, 이거 빼야 돼 이제 리본. 다 해서 여기에.
인간이 빼주실 거야.
어, 아저씨 빼줄게. 대표님, 이거 비닐 벗길까요?
네?
비닐 다 벗길까요? 비닐?
네, 벗겨주세요.
벗, 벗기는 게 낫겠죠?
네.
네, 벗길게요. 비닐을 다 제거해가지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수입차는 근데 비닐이 많지 않아가지고 어, 출고하는 입장에서 굉장히 <laughs> 좋습니다. 엑스파이브는 진짜 카본 블랙이 질린 것 같아요. 진짜 멋있다. 우리 애들한테 차 소감은. 차 어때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
네.
너는?
괜찮아요.
좋아? 이제 엄마랑 이거 재밌게 타.
네.
준비됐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어요.
잘 타시고 모르시는 거 있으면 언제든지.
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무튼 가시고 대표님 전화 주세요.
네.
네, 들어가십시오.
네.
두 번째 출고도 끝났습니다. 마지막 대전으로 또 오 시리즈 출고로 가야 되는데 빨리 준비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저는 지금 대전으로 이동 중입니다. 두 대의 출고를 마쳤고요. 네, 대전으로 이동해서 어, 오이공아이 차량을 출고하러 가고 있습니다. 대전에서 출고하는 고객님은 그 제 유튜브 영상 중에 그 제 차 출고하는 영상이 있거든요. 그 오이공아이를 소개하는 영상, 그 영상을 보시고 문의를 주셨고, 어, 저랑 똑같은 차를 하길 원하셨고요. 어, 차도 똑같고 썬팅도 똑같습니다. 정말 저랑 쌍둥이 차량인데, 음, 고객분들 굉장히 좋으셔서, 어, 이것저것 잘 챙겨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출고, 하루에 출고를 세 대 하는 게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준비할 것도 많고, 그리고 뭐 고객분들께 차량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이런 부분 시간이 좀 걸리다, 걸리기 때문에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그래도 뭐 일이 많으면 좋은 거죠. 그래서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고요. 마지막 대전을 출, 대전을 출고를 마지막으로 오늘 업무가 끝날 것 같습니다. 고객님, 드디어 오늘이군요. 네, 가고 있고, 저는 네 시 반쯤 그 샵으로 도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객님도 네 시 반쯤 맞춰서 오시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목소리만 들어도 엄청 설레고 계십니다. <laughs> 저는 빨리 가서 또 고객님께 출고 잘 드리도록 할게요. 가시죠.
대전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브이쿨 안녕하세요. 조윤호 과장입니다. 네, 작업 다 됐어요? 아, 사장님 혹시 하, 하이패스 등록됐나요?
어, 그 등록증이랑 그거 아직 안
아, 맞다 맞다. 예, 제가 드릴게요. 내 차랑 진짜 똑같네. 썬팅 내 차도 브이쿨 K인데. 아, 이거 조명 때문에 더 반사돼 보이네요. 느낌이 또 새롭네. 브이쿨 K 맞죠? 네. <laughs> 실내에서 보니까 색감이 밖에서 봤을 때랑 완전 달라요. 또 이게 조명이 일반 조명이 아니라 엘이디 조명이라 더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제 차랑 완전 똑같습니다. 제 차는 이십이 년식인데 이 차는 이십삼 년식. 그 오전에 출고한 거랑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 키가 없는 모델이고요. 실내 한번 꼬냑 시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운전석. 자, 이게 꼬냑 시트가 ambient 보라색이랑 만나면 약간 그 핑크빛 나더라고요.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핑크 같아요. 저희 딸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보라색을. 와, 썬팅도 제 차랑 똑같으니까 되게 이상하다. 아무튼 고객님이 이제 한 십오 분 정도 있으면 오시니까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전화하고 있었어요. 네. 제 차랑 너무 똑같아서 네. <laughs> 계속 이상해 하고 있었어요. 축하드려요. 한번 보십시오. 아, 안에도 한번 보셔도 돼요. 네. 사모님, 그 얼굴 나와도 되죠? 네. 네. 미모, 예, 잘 나오니까 좋죠.
우와. 엄청
ambient가요, 이 보라색인데 약간 꼬냑 시트 만나면 이렇게 핑크처럼 보여요.
예. 네.
이렇게 밑에가 예쁘더라고요.
어, 네네네.
그래서 저도 그러고 보고 있었고, 제 차랑 똑같은데 이건 이제 트렁크 킥모션이 되죠. 이렇게 이렇게 좋아요. 원래 이게 안 됐어요. 이게 뭐라고, 그죠? <laughs> 키가 이렇게 있어요. 일단 그 스마트 키 두 개랑 카드 키가 나와요.
예. 예.
원래는 디스플레이 키가 나왔잖아요. 이제 그게 삭제됐고, 키를 가까이 갖고 있으면 여기 빗살무늬 보이시죠?
네네. 네네. 예.
얘를 터치하면 문이 잠기고 손을 넣으면 열립니다.
아,
예열할 땐 조금 시끄러운데 그리고 바로 엄청 조용해져요.
예. 아,
네, 아마 좀 있으면 아실 거고, 이게 sunblind가 있는 모델이잖아요.
예.
여기 보시면 누르시면 sunblind 전동.
네네.
어, 보통 핸들에 있는 거는 스티어링을 보면 여기 자율주행 관련 버튼, 오디오 관련 버튼, 그리고 핸들 열선 여기 있고요. 자율주행 쓰는 거는 제가 그 정보 유튜브 링크 같은 거 보내드릴 테니까 보고 좀 써보시면 되고, 가끔 고객님들이 여기 화면이 보는 줄 알고 화면에다 해요. 그게 아니라 밑에 아래 손동작이 저렇게 이렇게, 그리고 다음 노래 이렇게 다음 노래 괜찮죠?
아, 신기하네.
그리고 음소거 같은 경우는 V 누르면 음소거, V 하면 나오고.
아,
어, 간지는 않은데 이게 근데 그게 있어요. 우리가 차에서 막 전화하거나 대화할 때 이 손동작 많이 하잖아요.
예. 아.
그럴 때 막 좀 자꾸 켜지고 그런 게 좀 있어. 네, 써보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아.
근데 여기 주차할 때는 많이 없네요, 그죠?
어, 옆에도 저희가 같이 가게 쓰고 있어가지고.
뒤편이. 아, 여기 가게 그러시구나. 아, 하하, 그러셨구나. 영롱합니다. 오이공아이 M 스포츠 화이트. 어디 놀러 가셔, 가셔야 되겠는데요, 제가 보니까. 잘 타시고, 왜 뭐 대전이어도 상관없으니까 뭐 어려운 일 있거나 차 모르시는 거 있거나 아니면 도움 필요한 거 있으면 얼마든지 저한테 말씀 주세요.
네. 네네. 아, 네, 감사합니다.
제가 무조건 도와드릴게요.
멀리서 또 와주셔가지고.
아, 근데 대전은 사실 뭐 가깝죠 뭐. 제가 브이쿨에서 저 뭐 줘야 돼요. 아니, 저 때문에 브이쿨 K가 엄청 인기가 많아졌습니다, 진짜.
와.
너무 예쁘죠? 아, 제가 봐도 진짜 예술이다. 잘 세팅하고 천천히 가시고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유튜브에 잘 넣어드릴게요. <laughs> 가세요. 네. 또 이렇게 출고 오늘 끝났습니다. 세 대의 출고를 마쳤고요. 저는 이제 빨리 집에 가서 토끼 같은 두 애들과 우리 아주 이쁜 와이프와 행복한 저녁 시간을 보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이렇게 좋은 분들과 인연되고 이렇게 또 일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 앞으로도 또 좋은 영상과 또 이렇게 좀 도움되는 그런 영상을 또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 비엠 조스타였습니다.